솔직히 굉장히 좋았어요. 얼마 전에 받았는데 이거를 사용해야겠다라는 의무감에 사용한 게 아니라 앉아서는 도저히 피로가 풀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마침 아, 내가 이 리프트업 데스크를 사용하고 있지라는 걸 깨달아서 일어나서 일을 하게 됐는데 바로 잠이 확 깨고 집중이 너무 잘 돼가지고 이거 이래서 쓰나 보다. <laughs> 네, 그랬어요. 저 되게 좋았어요. 화면에 집중할 때 그 높이를 되게 중요시하는데 데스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레버를 당기면 되게 자유롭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앉아있을 때 높이 그리고 서 있을 때 높이를 저한테 딱 맞춰서 작업을 할 수 있어서 그 점이 좋았습니다.
한정된 공간을 재량껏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걸 가능하게 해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